챕터 리뷰니까 1번 들어가니까 01, 01, 03, 04 요거 들어간다는 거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일단 내가 볼 때는 연결어하고 연결어 문제가 세팅돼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본문 내용을 요지 요약문 하나로 요약한 문단 요약 요 가능성 되게 높아. <clears throat> 문단 요약 가능성 요거 신경 써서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문장의 개수는 우리가 쉬면서 하는 게 좋은데 약 5개 정도의 문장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우선 번호를 좀 달아서 가보죠. 이렇게 번호 짧게 썼네 내가. 어떤 내용들이 이어지고 있는지 문장과 문장 간의 관계. 먼저 첫 문장에서는요. 지금 when parents, parents가 주체예요 일단은. 자, 지금 뭐가 나오고 있냐면 항상 첫 문장의 주체가 누군지 되게 중요합니다. 부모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Parents. 부모가 들어가네요. 부모가. 부모가 압박을 받는데요. 그들의 개인적인 스타일들을 설명해달라는 압력, 압박을 받는데 이렇게 돼요. 근데 개인적인 스타일인데 뭐에? 상호작용이야. 누구? 자녀들과의 상호작용. 자, 굉장히 중요한 게 나왔어요. 자녀와의 상호작용에서 뭐라 하냐면 여기에 인터랙션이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인터랙션. 자, 요것만 내가 지금 써놓은 이유가 뭘까요? 자녀들과의 상호작용이에요. 누구누구와의 자녀, 자녀와의 상호작용. 요런 게 이제, 요런 단어들이 말하자면 무슨 단어예요? 빈칸 단어예요. 빈칸 단어. 어? 빈칸 추론으로 출제 가능성이 높은 단어들이야. 꼭 알아볼까? 지금 되게 포괄적이고 추상적입니다. 그리고 개념 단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자녀들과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말해달라는 부탁을 받은 거야. 그치? 그들의 자녀. 그쵸? 그리고 이제 각각, 이랬을 때 이렇게 나왔어요. 이랬을 때 각각은 똑같이 바로 rationale 이렇게 나왔죠? 근거예요, 근거. 아주 강한 근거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문장 들어가 볼까요? 두 번째 문장은 뭐 나왔니? Mothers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Mothers. 자, 재밌네. 여기선 주체가 뭐니? 두 번째 문장에서는 mothers 나왔어요. 그럼 이 mothers라는 개념은 이 부모에서 뭐야? 부모에서 한 부류를 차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부모의 엄마, 아빠 이렇게 되잖아요. 엄마, 아빠. 이게 이제 mothers로 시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들의 주체가 엄마들이라고 했으니까 엄마들도 부모들에 포함되는 거야. 이게 더 포괄적인 문장 맞죠? 그러면 1번이 두 번째 문장에서요. 엄마들이 종종 뭐 하는데, 자, act on이니까 뭐뭐에 기해서 행동한다는 얘기야. impulse는 충동이에요. To prepare their children. 아이들을 뭐 하는 거야? 준비시키는 거야. 뭐에 대해서? 인간관계죠. Relationship이니까, 그죠? 대인관계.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emotional, 감정적인 관계. 감정적인 관계는 또 뭐예요? 이게 정서적인 관계인데, that will keep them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문법이니까 safe가 답이 되겠죠. 그들을 안전한 상태로 유지시켜줄 정서적인 또는 감정적인 관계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뭐 화가 나거나 아니면 슬프거나 노여움이 있거나 뭐 이러면 안 되잖아요. 아이가 크면서 성장하면서, 그지? 그러니까 아이들의 이런 결국 신체적인 발육도 중요하지만 정신적, 즉 정서적 함양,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얘기죠. 이런 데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게 바로 엄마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엄마들은 이런 충동, 이런 걸 바탕으로 행동한다라고 나왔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내가 안 다룰게. 그리고 또 뭐라고 했냐면 봐봐. safe. 아, 여기서 이제 병렬 구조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보니까 keep 나와 있고 목적어 나온 다음에 세 개가 나와요. 지금 safe, 안전한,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세 개가 다 어떤 포지션이냐면 지금 목적 보어로 나와 있는 포지션이에요. disposed한 이렇게 돼요. 또 있나요? 또 predisposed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또 나와 있잖아요. predisposed라는 얘기는 뭐냐면 뭐뭐 하고 싶어 한다는 얘기예요. 안전하고 배우고 싶어하고 학습하고 싶어하고 그리고 and 다음에 또 feeling 나와 있어요. 사랑받고 싶어하고 뭐 이런 거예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인데 얘네들이 전부 다 뭐라는 거 알 수 있어요? 쫙 목적 보어라는 거 알 수 있다는 거. 당연히 요거 형태 알아두고 to 다음에 ing 나온 것도 꼭 기억해라. 요거 to 다음에 뭐가 나왔냐면 learning이 나왔어. 이런 형태는 너희들이 어법에 굉장히 주의해야 될 사항 중에 하나야. 이게 나왔다는 거야. 순서 전치사 to기 때문에. 그래서 to ing예요. 이것만 좀 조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얘예요. 얘. 자, 이거 봐봐요. 이 얘는 뭐에 대한 얘기했습니까? For example 나왔잖아요. 얘. 뭐에 대한 얘기했습니까? 어차피 주체는 엄마들이었잖아요. 바로 앞문장이. 앞문장에 대한 예니까 주체는 엄마들이었잖아요. 그럼 주체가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안 변합니다. 주체가. 그래서 moms로 바뀐 거예요. 주체가. 주체가 안 변했잖아요. 그치? 얘 얘기가. 그럼 얘라는 건 뭘 말하는 거예요? 앞에서 툭 던진 개념에 대한 실증적 사례예요. 알겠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엄마들은 정서, 아이들의 감정적 정서, 이거 안전한지, 그 다음에 뭔가 학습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지, 성향이 있는지, 사랑받고 안전한 느낌을 받고 있는지, 누가 아이들이 아이들이다. 알겠어? 이런 것들을 유지시켜 주려는 그런 정서적 관계, 이런 것들을 되게 이런 거에 대해서 아이들을 준비시키려는 그런 어떤 충동, 이런 거에 기해서 행동한다. 이게 충동이 아닌데요. 응? 맞죠?
그래서 얘가 나왔어요. 얘. 엄마들은 초점을 맞춥니다. Focus on 나왔잖아. Focus on 다음에 지금 teaching children이니까 아이들한테 매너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남한테도 상처 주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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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의범절. 그리고 중요성이야. 뭐야? 뭔가 감사를 표시하는 중요성입니다. 감사. 그죠? 고맙습니다. 그래서 배꼽 인사하고 이런 거 가르쳐 주잖아요. 엄마들이. 그지? 이런 중요성. 이게 얘가 나온 거예요. 얘가. 자, 특별하지 않아서 그냥 썼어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문장으로 들어가 보니까, 자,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해서, 중요한 게 나왔어요. 이렇게 엮어서 가다 보면, 뭔가 지문을 꿰뚫지 않겠니? 우리가? 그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것도 뭐야? 이거 인과관계로 쓰이는 건데, for the result, for the result, as a result of 이런 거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알겠어? 그 결과로서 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게 이제 앞에 나왔던 내용을 근거로 해서, 앞에 나왔던 내용을 근거로 해서 이런 방식으로 해서 뭐가 나오냐면 되게 뭔가 결론 짓기, 요럴 때 많이 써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에 대한 결론이냐면 주체가 엄마였을 때에 대한 결론이 되는 거예요. 주체가 엄마였을 때에 대한 예를 통해서 결론 짓잖아요. 이렇게 마무리 짓잖아요. 됐니? 자, 그럼 바로 돌아볼게요. 그들은, 그들. 자, 주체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요. 엄마예요, 이거. 그쵸? 안 변했죠? 자, 그래서 엄마들은 convey the notion입니다. notion은 무슨 뜻이니? 이런 개념, 생각, 이런 생각을 지닌대요. 항상 머릿속에 지니고 있다, 마음속에 지니고 있다, 이런 생각. 동격의 that이에요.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의 that이에요. 이쪽에다 써볼까요? 자, 동격의 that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 X 포인트 당구장 표시 딱 했어요. 동격의 that 1번 앞에 추상적 개념. 어떤 게 있는데 아이디어 같은 거 있고 팩트 같은 게 있고 knowledge 같은 단어 있고, 알겠니? 이런 단어들 쭉쭉쭉쭉 나온다. 플러스 뭐가 나온다? That 나온다. 그 다음에 뭐 나온다? 완전. 이렇게 정리 끝. 이렇게 됩니다. 완전. 완전한 문장. 완전한 구조예요. 완전한 구조예요. 완전 구조, 완전 구조, 완전 구조, 플러스 완전 구조. 됐죠? 추상적 개념. 요것만 여러분들이 부합시키면 끝. 동격에 대해 설명 끝. 아까 keep 동사는 정리했죠? keep, 목적어, 자, ing나 pp나 형용사나 셋 중에 하나 오면 됩니다. 형용사 왔어요. A에는 형용사. 여기는 뭐 나왔습니까? pp 왔어요. pp가 맞는 거예요. feeling 왔어요. ing 현재분사 왔어요. 와우. 세 개가 다 나왔어요. 재밌잖아요. keep 동사. 동격의 that 정리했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뭐 prepare, 누구누구를 정리하다 할 때, 준비시키다 할 때, Prepare A for B 이렇게 나왔는데요. A를 준비시키는 거죠? A를 준비시키다. 뭐에 대해서? B에 대해서 라고 해주면 되잖아요. 다 정리했지? 자, 이제 거의 마무리예요, 이제. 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엄마들은 이런 생각을 지니고 있다. 뭐야? Politeness, 예의 바른, 정중함. 이게 사회적인 상호작용. 한 번 더 나왔어. 반복됐어. 상호작용 반복됐어. 상호작용 반복된 지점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호작용. 자, 아까 부모 입장에서 썼던 주체가 부모였을 때도 상호작용 언급했는데 엄마들도 상호작용 굉장히 중요시하네요. 맞니? 자, 그래서 이런 사회적 상호작용을 facilitate, facilitate 무슨 뜻이니? 요거 용이하게 하다, 쉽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배꼽 인사하는 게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유지하고 정서적 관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호감을 가질 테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점, 이런 개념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Politeness가 예의 바름이, 예절이, 정중함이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용이하게 한다는 거. 또 하나, that 이하 또 봐봐요. Establishing good habits and routines라고 나왔습니다. 좋은 습관과 일상이죠. 이런 것들을 확립하는 것이 언제? Early in life, 인생에 있어 일찍이, 조기에. 알겠니? 조기에 이걸 확립하는 것이. 여기 동명사가 주어가 돼야 돼요. Will be beneficial. 아, 이익이 된다는 얘기예요. In the future, 미래에 이익이 된다. 미래에 이익이 된다. 이런 개념을 지니고 있다. 그럼 엄마들의 생각은 결론 짓기 나왔네요. 응? 그치? 뭐야 이게? 사회적 상호작용. 상호작용. 그 다음에 또 뭐? 뭐에도 도움이 된다 그랬어요? 사회적 상호작용이나 아니면 미래에, 여기 나와 있잖아요. 어? 미래에도 도움이 된다. 사회적 상호작용이나 미래에 이익이 된다. 뭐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여기. 다 나왔잖아요. Politeness 얘기 나왔지? 그쵸? 습관 뭐 이런 거. 예의. 그 다음에 뭐가 좋은 습관 이런 것들. 여기 도움이 된다. 이게 이제 in this way 결론 짓기예요. 엄마들의 생각 나온 겁니다. 자, 다섯 번째 봐. 주체 바뀌나요? 바뀌지요. Fathers로 바뀝니다. 아빠로 바뀌었네, 주체가. 엄마에서 뭘로 바뀌었다? 아빠로 바뀌었다. 반면에가 나왔어요. 그래서 뭐가 나오냐면 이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하고 아빠하고 생각이 조금 차이가 있겠죠? 차이가 있으니까 이걸 쓴 거 아니겠어요? 이거? 아빠들의 생각은 여기 나오겠죠.
반면에 아빠들은요, tend to explain their distracting이에요. 뭘 설명하는 경향이 있냐면 그들의 distracting은 무슨 뜻이니? 산만하게 하는. Risk taking은 무슨 뜻입니까? 모험을, 위험을 무릅쓰는 거죠? 어? 그렇잖아. 위험을. 아빠들은 어디 있어요? 여기 아빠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엄마들은 섬세해요. 아빠들은 뭔가 위험을 좀 무릅쓰고 야, 이거 크게 돼야지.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problem solving behavior라는 표현을 썼어요. 문제를 뭔가 해결하는 행동. 문제를 해결하는 행동. 그 여자들은 얘기를 들어주려고 그러는데 남자들은 해결하려고 그러잖아요. 이게 차이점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녀들에 대해서도 문제를 해결하는 어떤 행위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경향이 있다는 뜻이에요. 뭐로서? 어떤 목적성 있는 preparation, 준비로서요. 자녀들에 대한 준비로서. 엄마들은 뭘 준비시켰는데요? 그치, 감정적인 어떤 인간관계라든가 이런 거에 섬세하게 신경 썼는데 아빠는 그게 아니었던 거죠. 실제 세상이죠. Real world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into which가 맞겠지. 이거 into which. 그지? 왜냐면 propelled가 나와 있으니까 propel A into B 이렇게 쓰잖아. A를 어떻게 하는 거야? 추진하는 거야. B 하도록 추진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자녀들이 궁극적으로 추진되어질 그런 하나의 진짜 세계야. 자녀들을 추진해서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세상으로 나가게 하는 거잖아요. 바로 그런 진짜 세상에 대해서 아이들, 자녀들에 대한 목적적인 어떤 목적성 있는 어떤 준비로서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행동이라든가 모험을 무릅쓰게 한다든가 아니면 distracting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막 설명해 주는 경향이 있다는 뜻이에요. 되게 중요한 말이 나왔어요. 상호작용의 말이 나오기도 했는데 첫 문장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왜냐면 아빠들의 생각은 여기서 대표할 만한 단어가 뭐냐면 목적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뜻의 purpose. Purpose라는 단어 알고 있을 거예요. 이게. Purpose가 목적이라는 뜻이에요. 이 목적이라는 단어에 어떻게 변했냐면 FUL을 붙여서 목적성 있는 이라는 단어. 이거는 엄마들의 이런 거하고 조금 대조적인데요. 자, 일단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첫 문장으로 다시 올라갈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봐봐요. 첫 문장 읽어보니까 봐봐. 분명히 주체가 부모로 시작했었죠. 부모들은 이런 압력을 받습니다. 개개인의 어떤 스타일이죠. 이런 걸 설명해 달라는 뭐에? 그들 자녀들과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여기서 자녀들과의 상호작용을 얘기한 겁니다. 자녀들과 어떤 상호작용을 갖느냐라고 해요. 엄마들은 뭐야? 딴 사람들과도 상호작용, 감정적인 교감 상호작용 이런 거 갖는 거, 이런 거 갖는 거, 이게 미래의 일, 그 다음에 좋은 예의범절, 예의와 아니면 좋은 습관을 갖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알겠어요? 이거는. 요런 거를 강조했는데 반해서 아빠들은 어떤 목적성을 인생에 있어서 험한 세상에 나가서 너희들이 이겨내려면 위험도 무릅써야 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다음에 뭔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고 이런 식으로 상호작용한다는 얘기예요. 이 목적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부분이 대조적이다. 대조적. 그럼 엄마와 아빠는 차이가 있다 없다? 있다. 이게 문단 요약으로 들어가야 돼요. 엄마 아빠의 차이를. 야 봐, 이거 봐.
엄마와 아빠의 차이점. 엄마 대 아빠의 바로 뭐? 응? 뭐 말하는 거야? 자녀와 상호작용 얘기하는 거잖아. 상호작용. 자녀와 상호작용. 이 부분에 대해서 엄마와 아빠의 차이점을 어? 문단 요약으로 만들면 이 문제가 돼요. 연결 문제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for example하고 두 개가 나온 겁니다. 여기 아까 for example 세팅했죠? 이거 A 세팅, B on the other hand, B 세팅. 자, 두 개 연결을 놓치지 마시고요. 그 다음 빈칸은 내가 봐도 이런 단어들이 중요합니다. 이 빈칸 단어들이야. interaction. 자, 여기 interaction. 물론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죠. 빈칸. 어? 요거는 공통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얘 하나만 뚫리진 않고요. 공동 빈칸 위에 거 같이 뚫릴 가능성이 있고요. 얘도 뭐 빈칸 가능성이 있어요. 아빠의 특이점. 요 purposeful, 목적성이 있다라는 표현을 문단 요약 만들 때 잘 요거의 동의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아마 낼 가능성이 높아요. 학교 시험에서. 정리 다 했어요. 그래서 동격의 that 설명했고 keep 동사, 오형식 동사 뒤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 형태로 형용사와 현재분사와 과거분사가 올 수 있다는 걸 설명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야 propel 동사도 설명했고 prepare 동사도 설명했고 다 설명했어요. 그렇죠? 뭐 여기 문법적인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요. 뭐 똑같이 나오는 거 아니니까. 그 다음에 2번은 출제가 안 되고.